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인데요. 지금 현재 우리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의 하방 압력 크게 받았던 악재가 터졌죠. 바로 헝다그룹이 지금 파산 신청을 함에 따라 우리 코인 시장도 같이 영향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 우리 리플은 한 가지 더 추가적인 하락 요소가 나와줬는데 이 부분은 크게 영향을 받을 부분은 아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리플 어떤 내용 말씀드릴 거냐면 첫 번째, 법원 SEC 중간 항소 신청에 대해서 승인을 요청을 해줬습니다. 그 부분에 따라서 법원에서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나와줄 건지 말씀드릴 거고요. 결국에 중간 항소에 대한 부분 언제 나와줄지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중국 헝다그룹이 파산 신청함에 따라 우리 전반적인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하락 흐름을 만들어냈고 우리 코인 시장도 영향을 받아줬습니다. 그에 따라서 앞으로 어떤 움직임 나와줄 건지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오늘 날짜 새벽에 어떤 기사가 나와줬냐면 리플 담당 판사가 SEC 중간 항소에 대해서 신청을 승인을 해줬다라는 속보가 나와줬습니다. 지금 해당 소식은 SEC 중간 항소를 승인한 것으로 잘못 오보가 나와줘서 정정된 부분인 건데요. 지금 현재 그 부분이 나와줬더라도 우리 리플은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줬죠? 지금 분봉 차트로 보시면요. 지금 여기 2시경에 나와줬었던 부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 흐름 만들어줬지만 2%, 3%가량 하락 흐름 만들어줬거든요. 그런데 아래 꼬리 길게 남겨주면서 다시 끌어올려줬죠. 이 부분은 정정 보도가 나와줌에 따라 지금 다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 다시 끌어올려줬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SEC는 이 중간 항소에 대해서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SEC가 요청한 건 법원에서 이 중간 항소를 할 수 있도록 자격을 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신청을 할 수 있도록 승인이 났습니다. 그 부분에 따라서 중간 항소가 제기됐다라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중간 항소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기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직접 판결을 내렸던 부분에서 법리적인 해석을 바꾼다? 이 판사의 말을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신뢰도도 떨어지겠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말씀드렸죠. 그러면 지금 현재 중간 항소에 대한 결과, 그러니까 기각이 될지 인용이 될지에 대한 부분 언제 나와줄까요? 지금 8월 16일 날짜로 리플의 답변서 확인을 했고 바로 이틀 뒤죠. 중간항소 신청을 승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오늘 날짜로 SEC가 중간항소에 대한 신청서를 제출을 해야 하고요. 리플은 9월 1일까지 반론 그러니까 반론 답변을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SEC 답변서는 9월 8일까지 제출이 되고 나면 그 이후로 모든 중간 항소에 대한 부분 결론이 나와줄 거고 법원에서는 기각을 할지 인용을 할지 결정이 나와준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토레스 판사가 이 중간 항소 신청 승인을 받아준 건 어떤 이유이냐면요. 지금 이전에도 친리플 변호사가 이렇게 발언을 했었죠. 개인적으로 토레스 판사는 해당 신청을 인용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하면서 왜 그러냐면 토레스 판사는 자신의 논리를 보다 충분하고 완전하게 설명할 수 있고 테라폼 랩스 때의 사건 있죠. 제드 라코프 판사의 지적에 대한 부분도 해명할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SEC가 지금 토레스 판사에 대한 판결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 토레스 판사도 심기가 그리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완벽하게 찍어 누르기 위해서 이 중간 항소를 받아들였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중간 항소를 제기했다라고 하더라도 신청서를 제기해도 중간 항소가 이어지는 부분 아니죠. 법원에서 이를 받아줘야 됩니다. 그런데 될 수 없는 이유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중간 항소는 법원에서 기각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일반적입니다. 왜냐하면 추가 증거를 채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존 자료를 토대로 1심 판결이 나와줬습니다. 기존 자료를 토대로 또다시 같은 결과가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만약에 강력한 증거가 있었다면 1심에서 이미 자료를 내놨을 거예요. SEC는 오랫동안에 계속해서 소송이 이어져 오는 동안에 리플은 증권이다라는 부분을 입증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이 나와준 부분이고요. 이를 뒤집을 만한 자료도 없고 기존의 추가적인 자료를 채택할 수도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중간 항소 가지 못하고 무조건 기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리 리플은 계속해서 이 가치에 투자를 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인 호재로 리플의 수익을 바라시게 되면 물론 지치고 힘드실 수 있죠. 그런데 리플의 가치를 보고 이 펀더멘탈을 중심적으로 투자를 해 나가시면요. 이 펀더멘탈이 좋으면 무조건 가격은 언젠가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세력과 외부적인 요인들로 우리 리플의 가격이 정해지고 있지만 세력들이 매집이 끝나는 순간 리플은 어느 순간 달나라로 가 있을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몇백 퍼센트 오르는 건 우습죠. 그렇기 때문에 그 몇백 퍼센트 수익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리플의 가치를 보고 인내심을 이겨내 오신 분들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큰 폭락을 만들어줬다라는 건 우리에게 저점 매수 기회로 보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플의 가격은 올랐으면 좋겠고 반면에 저가에서는 매수를 또 하고 싶으시죠. 그런데 저가 매수를 하려면 저가가 와야 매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저가가 왔죠. 그런데도 매도를 던지신 분들은 전부 개인분들이다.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건 누구다? 세력과 기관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8월 16일 날짜로 기관 투자자 1년간 꾸준히 리플을 매집 중이다라고 하죠. 몇 주를 제외하고는 거의 매주 리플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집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리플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갑니다. 기관과 세력들은요, 장기 플랜으로 가져가거든요. 그런데 인내심이 길지 못한 이 개인들에게 물량을 전부 다 흡수를 하고 물량을 장악하고 나면 우리 리플 날아갈 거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세력들도 계속해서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1억 개 이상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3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어떤 움직임 만들어주고 있나요? 지금 현재 하락 흐름 만들어줬지만 다시 재차 끌어올려주고 있죠. 지금 던지는 물량들은 개인들이 던지고 있고 세력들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흡수해 나가고 있습니다. 단번에 끌어올리면 되는 거 아니냐 하겠죠. 단번에 끌어올려주면 개인들이 따라 붙으니까 세력들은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흡수해 나갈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에게 물량 뺏기지 말고 우리도 똑같이 세력들처럼 저점일 때마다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면요. 우리 리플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잡아드릴 거고요. 우리 리플은 장기적으로 매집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우리 리플 1시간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이전에도 어떤 움직임을 가져갔었냐면 지금 여기 이렇게 하락 흐름 만들어줬었던 부분, 이것도 다 외부적인 요소 때문이었습니다. 이것도 다 외부적인 요소로 하방 압력 받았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하락 흐름 나와줬었던 건 SEC 중간 항소에 대한 부분, 지금 전혀 큰 영향 안 받았죠. 2%, 3% 정도밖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SEC 항소가 우리 리플의 악재가 되려면 이렇게 큰 폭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건 이때 던진 물량들은 전부 다 개인들이 던졌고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리플은 장기적으로 이렇게 효과적인 매매 대응 계속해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저점일 때마다 추가 매수, 고점 도달해 줄 때마다 물량 비중 축소해 나가시면서 효과적인 매매 대응 해 나가셔야 돼요. 세력들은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집해 나갈 자금이 있지만 우리는 그만큼 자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효과적인 매매 대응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비중을 조절해 나가시면서 우리는 물량 확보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 모든 자료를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면 되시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나 카톡가입 권유, 후원 유도 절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죠. 중국 헝다 그룹이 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이렇게 받아주고 있을까요? 우리 코인 시장은 나스닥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죠. 코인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나스닥 기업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의 영향을 많이 받아주고 있고 글로벌 영향도 받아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소매 판매가 상회하는 수치가 나와주면서 긴축의 우려감이 올라가줬죠. 중국 경제 위기까지 발생했습니다. 디플레이션 리스크까지 발생한 부분에서 여기에서 더해져서 디폴트 위기까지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미 증시가 일제히 하락 흐름 나와줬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리플 또한 하락 흐름 만들어줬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벽이죠. 6시경에 이 속보가 뜨면서 우리 리플 어떤 움직임 가져갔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새벽에 나와줬었던, 지금 여기에서 하락 흐름을 만들어줬었던 건 SEC의 중간 항소 신청 이 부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다시 재차 끌어올려줬죠. 왜? 중간 항소가 아니라 신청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더 큰 폭으로 하락 흐름 만들어줬던 건 뭐다? 바로 이거. 헝다 그룹이 파산 신청을 함에 따라 글로벌 전체적으로 영향을 받아줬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헝다 그룹은 이 비트코인의 보유량이 2위로 가지고 있어요. 막대한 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하락 흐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움직임 가져갔어요? 지금 비트코인도 보시면 엄청난 큰 폭락을 만들어냈습니다. 6% 하락 흐름 만들어줬고요. 거기에 따라 지금도 소폭 하락하고 있는 모습 더욱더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지금 현재 우리 리플 어떤 움직임 나와주고 있어요? 다시 반등 잡으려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지지 받아주고 반등 나와주고 되면요, 우리 리플 다시 상승력 가져갈 겁니다. 지금 헝다 관련해서는 지금 일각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중국이기 때문에 국유화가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기업들이 국유화로 귀결이 되고 나면 정부가 적극적으로 국유화에 나서고 부채를 조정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 불씨는 잡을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헝다 그룹의 파산이 어떻게 진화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은 아직 남아있는 만큼 그 요소들을 잘 파악해 나가시면서 대응해 나가셔야 됩니다. 게다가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미국 긴축 우려에 국채금리 상승 그 부분을 통해서 또다시 투심은 중립에서 공포로 이어졌습니다. 투자 심리가 더욱더 위축된 부분인 건데요. 여기 보시면 전 연준 부의장 올해 금리 한 번 더 인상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어제 날짜로 FOMC 회의록에서 매파적인 발언들이 이어졌죠. 그 부분을 통해서 이번 가을에 금리가 한 번 더 인상될 위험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국채 금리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안전자산이 높아진다라는 건 위험자산이 그만큼 하락 흐름을 만들어낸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조금 힘든 부분, 어느 정도 이 부분을 좀 견뎌내야 다시 상승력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확인을 하고 대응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졌던 FOMC였습니다. 앞으로 8월 잭슨홀 미팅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시장들은. 잭슨홀 미팅이 뭐냐면요.
전 세계적인 주요 은행 총재들이 모여서 경제에 대해서 논하는, 경제 전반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어떠한 메시지를 내느냐에 따라서 지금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또 한번 만들어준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앞으로 9월 21일 금리 결정을 앞두고 계속해서 중요한 지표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잭슨홀 미팅에서의 파월 의장 연설 확인해 나가셔야 되고 9월 1일 고용지수 확인해 나가셔야 됩니다. 9월 둘째 주에는 소비자 물가지수 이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고 거기에 따른 금리 결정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지금 9월은 금리 동결로 이어지더라도 금리 결정이 이어지기 때문에 지표 발표에서 어떻게 나와주냐에 따라서 기준금리 결정이 달라질 겁니다. 그 모든 요소들을 종합해 봤을 때 우리 리플 대응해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 리플은 많은 요소들에 따라 가격 변동이 일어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요소들 모두 취합을 해서 대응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 보내주시면요. 우리 리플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들어가는 비중까지 맞춰서 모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 없죠? 올라가면서 조정받고 올라가면서 조정받으면서 올라갑니다. 눌림목 발생할 때마다 추가 매수 잡아드릴 거고 고점 도달해 줄 때마다 비중 축소해 드릴 겁니다. 우리는 세력들처럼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효과적인 매매 대응을 통해서 물량 더욱더 확보해 나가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악재가 나와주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 리플에 호재가 나와줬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오늘 오전 9시 56분이죠. 마스터카드 CBDC 파트너 프로그램 가동. 그 부분에 우리 리플이 합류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떡하니 리플 지금 로고가 들어가 있죠. 마스터카드는 어디예요? 전 세계 점유율 60%를 가지고 있는 결제 네트워크 회사입니다. 그 결제 네트워크 회사가 CBDC 파트너로 우리 리플을 지금 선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리플의 기술력이 CBDC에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리플은 CBDC 관련해서 기술력 어마어마하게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리플은 전 세계적으로 CBDC 관련해서 자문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BDC 관련 30개국 이상과 논의 중에 있다라고 하죠. 이 CBDC가 뭐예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제 현금의 사용량은 줄어듦에 따라 지금 전반적으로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는 추세예요. 전 세계적으로 이 CBDC를 도입에 나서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리플 펀더멘탈 소재 하나 더 있죠. 이 부분 뭐예요? 서로 다른 CBDC를 연결하는 용도로 리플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CBDC는 서로 다른 화폐를 연결한다. 그러니까 바로 송금 시스템이죠. 이 송금 시스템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리플이 가지고 있습니다. 리플은 코인과 코인 간의 송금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CBDC에도 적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스터카드가 우리 리플과 손을 잡고 전 세계적으로 결제 부분에 있어서 리플의 기술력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리플 현재 가격 매우 저렴하죠. 저가입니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우리는 다시 달나라로 갔을 때 후회하게 되시겠죠. 그렇다고 해서 전량 매수 의견 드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외부적인 요소들이 많이 나와 있는 만큼 현재 구간에서 지지받아주는 라인 단가 안정적으로 우리는 비중 나눠서 물량 확보해 나가셔야 되고요. 그 모든 부분을 제가 상단의 전화번호 010-6531-7908번으로 숫자 0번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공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 해당 카톡방을 통해서 글로벌 경제 시황과 SEC 관련 소송 내용 그리고 세력과 기관들이 어떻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지 그 모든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우리 리플 홀더로서 계속해서 저점일 때마다 물량 모아가고 있고 그 매매 대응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카톡가입 권유, 후원 유도 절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나 많은 호재를 가지고 있는 우리 리플입니다. 지금 단기적인 이슈에 흔들리지 마시고 저점 매수 기회가 오면 그 부분 놓치지 마세요. 우리 리플은 날아갈 겁니다. 지금 현재 오랜 시간 동안의 횡보를 하면서 많이 지쳤을 줄 압니다. 하지만 우리 리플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해 나가시면요. 그 인내심을 이겨내신 만큼 충분한 보상이 따라올 것이라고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보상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우리 리플은 지금 현재 어디 시점에 와 있냐? 우리 리플의 주봉 차트입니다. 이전에 이렇게 횡보를 하고 사기냐 아니냐 이런 말을 들어왔고 상승력을 끌어올려줬습니다. 지금 악재나 이런 외부적인 요소로 하락 흐름이 만들어졌어요. 지금 현재 우리 리플도 똑같이 이 구간에 와 있다. 그러면 지금 이런 부분만 견뎌내시면 어떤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우리 이렇게 상승력 만들어줄 겁니다. 지금 현재 완전한 저점에 와 있죠. 이렇게 큰 폭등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 리플 그 가치를 믿고 투자해 나가시고요. 힘드셨던 만큼 모든 부분에 대해서 보상 받으실 수 있습니다. 조금만 견디고 물량 모아 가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인생 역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